우소 중소기업들이 한국 경제의 주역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이번 스타브랜드 대상 역시 그 같은 노력의 일환으로 기획이 되었습니다.
중소기업 발전과 육성을 위해 중소기업 중심의 경제정책을 추진할 것이라는 강한 의지를 피력한 만큼 앞으로 거는 기대가 큽니다. 이제 뛰어난 기술력과 품질을 보유한 중소기업은 내수 시장은 물론 세계 시장에서도 자신의 브랜드를 널리 알릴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맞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형환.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지평주조 김기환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김성배 대표님에게 따뜻한 박수. 왜 다들 안 웃으실까요? <laughs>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